여기는 포항 그 달전리에 있는 손중돈 선생의 묘입니다. 겨울에는 답사가, 묘지 답사가 최고입니다. 여름에는 풀도 많고 뱀도 많아서 참 올라오기 힘든데 겨울에는 묘지 답사의 최고봉이 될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는 햇빛이 지금 오후 한 2시경이라서 햇빛이 잘 안 보이는데 아마 이것을 바라보면은 이게 지금은 저 포항 동해에서 떠오르는 세오랑과 세오녀의 전설이 있는 포항 영일만을 바라보게 지금 이게 묘지를 조성되어 있군요. 이렇게 정면에서 바라보면은 봉분이 왕릉급 정도 상당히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단순하게 망주석은 보이지 않지만은 여기에 있는 문인석이 아주 덩치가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신도 비명은 빛갓은 옛날 거지만은 비신이라든가 받침은 새로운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저기 문인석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두형인데 얼굴은 역삼각형이고 눈썹은 이렇게 진하게 일직선 한일자 되어 있습니다. 코도 큽니다. 손가락, 제 손가락 한 정도니까요. 손바닥 한 편 되니까 눈은 가늘게 되어 있고 얼굴은 역삼각형 되어 있고 여기에 있는 홀은 이렇게 주름이 아니구나. 이게 주름이 수염이 이렇게 홀을 받치고 있는 시 홀은 속에 홀은 수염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표현인데 손가락 표현이 보통 홀을 전체 잡고 있지만은 엄지손가락이 홀을 좌우로 이렇게 받치는 것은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은 잘 못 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기 귀도 이게 제 손에 이렇게 한 주북한 좀 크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뒤로 가면은 어깨는 폭은 좁지만은 아주 폭이 넓어요. 이렇게 어깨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자, 뒤로 오면은 이렇게 허리띠가 이렇게 사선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복두의 뒷면입니다. 자, 여기 묘비인데 묘비가 앞에 보면은 자헌대부 이조 판서 월성군이군요. 월성군 정 시호가 돌아가신 데 받았으니까 경절 송공지묘 되어 있습니다. 자, 앞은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뒷면을 돌아볼까요? 뒷면에 보이는 우리가 보면은 상룡이 제일 비수 꼭대기 있고 가운데에는 이렇게 용이 보주를 이렇게 여의주를 붙잡고 있는 형태입니다. 어떤 분은 뭐 다툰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주를 보호하려고 서로서로 보호하려고 양손으로 여의주를 붙잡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상룡이. 자, 여기 있는 상석은 단순하게 방형입니다만은 방석 밑에, 자, 이게 방석 방형 상석 밑에 보면은 이렇게 조그만 돌이 하나 있는데 뭐 향로석을 보겠습니다만은 향로사리에 있는 이 무늬가 연화무늬인데 우리 국화빵같이 작고 6개의 작고 앙증맞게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귀엽게 만들어졌네요. 자, 여기는 햇빛을 받아서 아주 잘 보입니다. 다리도 보이고 발가락도 보였고, 코도 보통 코를 다 떼가는데 여기는 코가 잘 남아 있습니다. 입술은 입은 좀 작게 한 5mm 정도의 폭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신도 비명을 보면은 비가선 옛날 건데 비신이라든가 비좌는 현대식으로 다시 한 것 같습니다. 이거 보면 유명 조성국 자헌대부 행 이조판서 겸 지 경연 의금부 춘추관사 세자 우빈객 월성군 정, 그러니까 휘죠. 시호로 받은 것은 경절, 정절로 읽어야 되나 모르겠습니다. 경절공 우제 손선생 신도비명 병서되어 있습니다. 이 신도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기 묘비가 있고 신도비 있고. 자, 우리가 병서는 제가 몇 번 이야기했지만은 병서는 이렇게 서론이 있고 이렇게 뒤에 찾아보면은 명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신도비 명을 찾아볼까요? 신도비 명을 찾아야 됩니다. 자, 예. 신도비 명이 있어야만이 이게 병서가 됩니다. 찾기가 힘듭니다. 이 글자가 많아서. 봅시다. 정, 인자, 차자, 손, 월, 마, 국, 뭐, 신도, 병. 아, 여기 있네요. 명왈 되어 있습니다. 명왈. 자, 명왈, 손, 저, 성, 선, 오, 자, 양, 민, 출, 모, 뭐, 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명은 보통 시로 되어 있습니다. 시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칭송, 시구로 표현하는 것이 명입니다. 그래서 서론과 명이 있어야만이 병서가 됩니다. 자, 뒤에는 우리가 이분의 묘가 있는데 이분의 부인 같습니다. 화순 채씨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여기도 뭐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크게 화려하게 치장되지 않았고, 재밌는 것은 여기 있는 그 문인석입니다. 문인석이 눈썹이 아주 재밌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입술은 완전히 다 깨물고 있는데 눈썹을 이렇게 앞에 있는 손 선생의 묘는 눈썹을 이렇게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게 눈썹을 잔주름까지 다 표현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복두를 했는데 귀도 가늘고 몸도 가늡니다. 앞에 있는 그 손중돈 선생님 묘는 그 묘에 있는 문인석은 아주 덩치가 큰데 여기는 몸이 호리한 여성 같은 느낌이 많이 들 정도입니다. 근데 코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이렇게 크고 눈은 가늘게 버들나무 가지같이 생겼고 눈썹은 전체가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복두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로 들어가 보고 뒤로 가면은 이제 우리가 혁대의 사선은 어떻게 되냐? 혁대는 사선은 일직선으로 이렇게 당기는 이렇게 오른쪽에 왼쪽에서 오른쪽 내려오는 사선 되어 있고 뭐 그다지 문양은 크게 없습니다. 이런 게 무늬가 이렇게 굵게 되어 있다는 것이 이 특징입니다. 여기도 여기 보면은 정경 정부인이구나. 정부인 화순최씨 지묘 되어 있습니다. 화순최씨가 참 귀한 성씨인데 제가 김천에 가도 화순최씨가 있고 제가 모임하는 곳에도 화순최씨가 있었는데 드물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도 호리호리 여성 같은 이런 문인석이 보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봉분이 너무 커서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이 처음에는 작을지 몰라도 나중에 후손들이 막 이렇게 자꾸 이렇게 크게 하지 않나 생각해보지만은 옛날에 보면은 이 석탑을 보면은 석탑은 자그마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일반적으로 부처의 묘가 처음엔 작았어요. 그러니까 이 순례자들이 돌을 던지고 돌을 모아서 크게 크게 격검이 맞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산치대탑 같이 크게 되는 것이 마찬가지로 이런 묘도 아마 처음에는 자그마했을 건데 후손들이 돈을 모아서 다시 크게 화려하게, 다른 것은 뭐 치장하지 못하더라도 이런 봉분을 크게 한 것이 아니겠나 생각을 드릴 정도입니다. 이분의 선정비가 상주 박물관에 남아 있습니다. 손중동 해갖고 두 명이 같이 되어 있는데 거기도 아주 귀부를 해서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저기 보니까 이 포항 그 공단 쪽에서 보이는 건데, 이 묘지답사는 겨울이 아니면 이렇게 자세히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주위는 아마 월성손씨 묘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여기 있는 손중돈 선생 묘만 보고 돌아갈 계획입니다. 다시 한번 여기 뒷모습을 한번 자세히 바라보겠습니다. 아주 화려하게 잘 만들어졌죠. 이렇게 용도 이렇게 있습니다. 용이 이렇게 상부의 비수가 귀도 이렇게 딱 되어 있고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포항 달전에 있는 손중돈 선생의 묘였습니다.